칠십 인이 가질 힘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어, 먼저 이번 주는 어, 주일 강단에 나는 참 복음의 바른 동기를 가진 참 제자인가 라는 제목으로 언약을 주셨는데요. 서론에 어, 가짜 화폐를 감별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어, 가짜 화폐를 감별하는 법은 어, 진짜 화폐를 계속 쳐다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음, 진짜 화폐를 계속 보면 가짜 화폐를 봐도 그게 가짜인지 진짜인지를 구분할 수 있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어, 진짜 것을, 진짜 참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어, 가짜 우리에게 오는 문제나 위기 속에 흔들리지 않고 거기에 빠지지 않고 매몰되지 않는다 이렇게 언약을 주셨어요. 어, 그러려면 진짜 복음, 참복음을 우리가 소유해야 하는데 서론에 말씀하셨어요. 어, 복음의 본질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 그러면서 복음의 본질은 어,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유일하며 또 어떤 누구라도 살리는 완전하며 또 어, 절대적이고 또 이것을 오직으로 붙잡는 자가 모든 상황을 넘어서는 초월성을 누리며 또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복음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는 것이 음, 하나님의 중요하게 보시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며 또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어, 중요하시는 본질에 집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복음의 본질에 집중할 때 문제와 사건이 터졌을 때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아무런 힘없이 날아가 버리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결국은 어떤 문제나 어떤 소리나 상황 가운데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언약을 주셨습니다. 저는 복음의 본질 이 한 단어를 잡았어요. 그리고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이 성구를 잡았거든요. 어, 나는 참 복음의 바른 동기를 가진 참 제자인가. 이번 주 계속 질문하면서 정말 내가 본질을 바로 깨닫고 있고 바로 알고 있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동기를 가지고 있는지 나는 정말 참 제자가 맞는지 이번 주 계속 질문하면서 인도받고 있는데요. 어, 항상 내가 가진 복음, 동기, 중심을 질문하고 점검하고 날마다 갱신하라 이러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귀하게 사용하실 거라고 언약 주셨습니다. 어, 진짜 복음의 본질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무엇인지 어, 바로 알고 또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는 거라고 하신 이 말씀처럼 어, 어떤 소리나 어떤 상황에 어떤 문제나 위기에 흔들리지 않는 어, 방법이 우리가 복음의 본질을 정확히 알고 그것이 우리 마음에 확정되어 어, 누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 어, 내일 모레 또 새로 선포되는 언약 나오기 전까지 진짜 참복음을 바로 깨닫고 바른 동기 가진 참 제자로 응답받는 그런 생명빛 모든 전도 제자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칠십 인이 가질 힘입니다. 어, 눈에 안 보이는 힘, 이것을 보고 영적인 힘이라고 합니다. 영역이 생기면 지력과 체력, 경제력, 인력이 따라옵니다. 지력은 세계를 살리는 눈이며 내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체력은 불신자 앞에서 간증할 수 있는 힘입니다. 경제력은 전 세계에 알유티씨를 세울 수 있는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인력은 전 세계 살릴 일천만 제자를 세우는 힘입니다. 흩어진 제자들은 이 힘을 달라고 기도를 하면 됩니다. 어, 영적인 힘을 가진 사람의 특징이 어, 바른 분별을 한다 이렇게 언약을 주셨잖아요. 바른 영적인 힘을 가진 사람은 내 주장하지 않고 어, 내 기준 내세우지 않습니다. 어, 영적인 힘을 가졌다는 증거, 증거로 바른 분별을 하는데 바른 분별이 될 때 바른 성령 인도를 받게 된다. 바른 성령의 인도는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쪽으로 우리가 인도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쪽은 살리는 쪽입니다. 살리는 쪽이고 모든 상황 속에 기준이 어, 살리는 것이 기준이 되는 사람입니다. 어, 맞는 말이라 할지라도 힘 빼고 살리는 쪽이 아니라면 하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어, 우리의 동기가 하나님의 동기, 살리는 편이라면 우리는 어, 그쪽으로 선택해야 된다. 새가족 집회에서도 말씀하셨어요. 모든 시작은 동기에서 시작하고 모든 생각과 갈등은 동기에서 시작한다. 동기가 바른 것은 집 지을 기초가 바르게 되어 있는 것이다. 그러니 우리 자신의 동기를 매일 바꾸고 어, 갱신해야 한다. 내 동기는 결국은 집착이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집중이다. 이렇게 언약을 주셨습니다.
일 번입니다. 시작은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것. 다 이루었다라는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시작하면 됩니다. 다 이루었는데 우리는 어렵다고 느낍니다. 그것이 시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강단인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붙잡아야 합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았다는 것은 다른 것이 나에게 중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때 마가 다락방의 언약, 응답이 옵니다. 어, 시작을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다른 것이 나에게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오직의 답이 나는 것입니다. 어, 주중에 어, 집사님과 다락방을 하면서 관계 때문에 힘들어하셔요. 관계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늘 상대방의 어, 사단의 망대를 꺾고 흑암을 결박하고 이랬었대요. 그런데 그게 꺾이지 않더래요. 그래서 강단에서 선포된 대로 내 안에 그리스도의 망대를 먼저 세워야 되겠다. 그러려면 사단의 망대를 먼저, 먼저 무너뜨려야 되는데, 아, 내 기준이 되어서 저 사람이 내 생각과 다르구나. 그럴 수 있겠구나. 무조건 저 상대방이 틀린 것이 아니라 내 기준이 틀려서 저 사람을 자꾸게 다르게 보고 나와 어, 생각이 맞지 않고 상황이 맞지 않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자기 안에 본인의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는 결박 기도를 삼구삼으로 누렸대요. 그랬더니 자기가 그 모습과 그 상대의 말을 행동을 봐도 화가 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강단 말씀을 이렇게 적용하고 있구나. 정확한 언약을 잡았구나. 그게 그분의 오직이었어요. 아, 그래서 맞다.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힘든 그런 크고 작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언약을 잡고 한 주간을 인도받는다 하더라도 그때 무조건 상대방 탓을, 상대방의 흑암을 무너뜨려야지 이것이 아니라 그 상대방의 그런 상황과 말들을, 행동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내 안에 흑암이 있을 수 있겠구나. 그거를 깨달으셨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강단 메시지를 적용했다면서 참 은혜 됐습니다. 이 번입니다. 다른 힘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이것은 다른 힘입니다. 하나님이 흩어진 자들을 우리에게 모아주십니다. 이 힘을 가지고 삼천 제자 운동의 그릇을 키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위기 때 큰 전환점을 만드십니다. 드디어 정확한 선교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끝났다 하는데 왜 나는 안 끝났지? 왜 나는 힘들지? 이렇게 말하잖아요. 저부터가. 그런데 다 끝났다. 나는 어렵다. 답답하다. 그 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때 하나님이 중요한 것을 준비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다 끝났다. 다 이루셨다. 그런데 안 끝났잖아요. 그런데 그 끝난 거기부터 새로 시작하라 이러시잖아요. 그런데 그 순간이 중요하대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것을, 중요한 것을 준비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또 집사님이 그러셔요. 다른 집사님이 늘 상구상 기도하고 혼자서 가정예배하고 인도 받으시는 분인데 우리가 언약을 잡아도 순간순간 말이나 상황이나 크고 작은 일들에 훅 하고 우리의 체질대로 넘어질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날도 그랬었대요. 그런데 어김없이 자기가 잡은 언약을 생각했대요. 언약을 생각하고 강단을 적용했대요. 그러고는 그 다음날 또 톡이 왔어요. 자기가 계속 어, 기도하고 있던 부분에 하나님이 응답하셨다고. 자기가 흔들리지 않고 시험 들지 않고 어, 하라 하신 대로 언약 잡고 말씀 잡았더니 하나님이 응답 주셨다고. 응답이 기준은 아니지만 그런 응답 받으면 사실은 기쁘고 행복하잖아요. 그런데 자기의 고질적인 기도하던 부분들이 응답되었고 그것이 어, 하나님이 안 하시려나 거의 포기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다고 또 응답받은 포럼을 하시는데 감사하더라고요. 그래, 정확한 시작은 역시 언약 잡는 것이다. 강단 말씀 생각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삼 번입니다. 재생산. 총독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디모데 같은 인물과 루디아 같은 제자가 세워졌습니다. 이때부터 재생산 운동이 계속 일어납니다. 회당에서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와 당연성이 선포되고 야손 같은 사람이 현장에 가면 세계복음화가 일어납니다. 이들은 결국 렘넌트 쪽으로 파고들게 됩니다. 로마서 십육 장의 사람들이 로마를 살려냈습니다. 한 사람이 이 언약을 가졌다면 하나님은 그 한 명을 통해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렘넌트들은 그 예능 프로를 잘 봅니다. 이렇게 렘넌트들 다락방하고 예배 드릴 때 보면 자기네들 개인 얘기를 할 때 예능 프로를 즐겨 보더라고요. 저희 집 아이들부터가. 그런데 그거를 밥 먹는 시간이나 이렇게 집에서 있으면서 그걸 틀어놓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렘넌트도 어김없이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포럼을 하는데 그래요. 다른 렘넌트가. 자기가 그냥 아주 오래된 루틴이래요. 밥 먹으면서 예능을 프, 예능 프로를 켜놓고 유튜브를 켜놓고 식사를 하는데 딱히 웃기거나 재밌지도 않대요. 그런데 자기의 루틴으로 오랜 세월 그게 자리 잡아왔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자기를 발견한 거예요. 사단의 망대를. 그 고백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야, 정말 큰 응답이다.
그런 서로 얘기를 나눴거든요. 그러면서 그거를 안 하고 이제는 식사하면서 그날의 찬양, 사몬을 하면서 자기가 오늘의 찬양 잡은 거를 그거를 찬양을 틀어놓는다 하더라고요. 그거 정말 쉽지 않은 거잖아요. 오랜 시간 나만의 루틴이었단 말입니다. 그거를 자기가 사단의 망대로 쌓아왔다는 걸 몰랐다고. 그런데 강단 말씀 통해서 사단의 망대가 무너질 때 내 안에 먼저 그리스도의 망대가 세워지고 내 안에 먼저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진다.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런 자신을 발견했다고. 그러면서 자신과의 영적 싸움, 그게 너무나 오랜 습관으로 되어 왔기 때문에 예능을 틀고 싶대 딱히 거기에 집중하는 것도 아닌데, 그런데 그 이걸 내가 결단해야 되겠다 하고는 틀고 싶고 보고 싶지만 안 하고 찬양을 튼다는 거예요. 저 제가 볼 땐 그건 엄청난 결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개개인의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그리스도의 망대를 세워가시고 계시구나. 정확한 시작은 정확한 강단에서 선포되는 언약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주에 어, 우리가 영적인 힘이 있을 때 바른 분별하고 또 이것을 기도로 삼구삼으로 항상 누리라고 하십니다. 그때 영적인 질병이 무너지고 우리의 가난과 우리의 무능, 무능력이 무너진다고 언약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또 다른 삼구삼 누리는 제자를 세울 수 있다 이렇게 언약을 주셨거든요. 이번 주에 참복음, 바른 동기, 나는 참 제자인가 계속 점검하고 질문하면서 또 깨닫고 내가 갱신해야 될 부분을 깨닫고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오력의 힘으로 하나님이 나 한 사람으로 이 시대의 로마를 살리는 그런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언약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 흩어진 제자들에게 역사해 주옵소서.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하늘 군대를 동원시켜 주옵소서. 흑암 세력을 지금 결박해 주옵소서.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모든 흑암 세력 지금 무릎 꿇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힘 가지고 세계를 살리는 지력, 불신자 앞에서 간증할 수 있는 체력, 전 세계 알유티씨를 세울 경제력, 전 세계에 일천만 제자 세우는 인력을 얻게 하옵소서. 다 이루었다는 정확한 언약 붙잡고 다른 것이 중요치 않은 믿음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다른 힘 가지고 그릇 키우게 하사 로마서 십육 장 사람들처럼 이 시대의 로마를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